아, 추워. 안 춥나? 와, 이 날씨에 그네를 타고 있네. <laughs> 뒷모습이 꼭 처제 같네. <laughs>
형부!
처제 맞네? 처제 여기서 뭐해?
그네 타는데요?
아니, 추운데 그네를 왜 타?
오늘 낮에 선크림을 안 발랐더니 살이 좀 타서요.
살이 좀 타서 그네를 탄다는 게 도대체 무슨 소리야?
됐고, 형부 그네 탈 줄 알아요?
아니, 뭐 그네 못 타는 사람도 있나? <laughs>
타봐요. 제가 밀어줄게요.
어? 아니, 근데 원래 그네 뒤에서 미는 거 아니야?
이게 더 재밌잖아요.
아, 나는 잘 모르겠네. 아, 됐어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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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아, 아우, 속 안 좋아. 아, 아유, 처제 근데 신나게 탔나 봐. 뭐 신발 엄청 더러워졌네. <laughs> 야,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애들이 하나도 안 보이네. 아유, 이거 낙엽 다 떨어졌네 이거. 처제 이거 <clears throat> 이거 캐나다 국기 같다, 그지? <laughs> 어?
형부, 저 그럼 먼저 가볼게요.
조심히 가. 아, 난 편의점 가서 맥주 한 캔 사갖고 갈까? 아. 아우, 추워. 아유.
왔어요?
아, 깜짝아. 누구세요? 언제 들어왔어? 처제 간다며.
형부네 집으로 간다는 소리였는데.
아, 우리 집 간다는 소리였구나. 근데 왜?
아까 그네를 탔더니 좀 추워서 몸 좀 녹이려고요.
아, 깜짝아. 그래, 뭐 몸 녹이고 가. 뭐? 아이, 뭐야? 안 돼.
뭐가요?
그렇게 녹이면 안 돼. 막 이렇게 녹여야지. 그렇게 녹이면 몸이 안 돼. <clears throat> 민혁아. 아까 전화하니까 안 받더라. 아, 그 딴 게 아니고 그 전에 빌려간 돈 그것 때문에. 아, 그래? 힘들면 뭐 어쩔 수 없지. 그래. 그래. 연락 줘. 어?
뭐예요?
아, 그 친구한테 2년 전에 돈을 빌려줬는데 그 좀 힘들다고 기다려달라고 그래서.
그래서요?
그래서 뭘 그래서야 알겠다 그랬지.
등신.
등신? 지금 욕한 거야?
등이 땀으로 젖는 신길동 짬뽕을 얘기한 건데요.
아, 등이 땀으로 젖는 신길동 짬뽕. 근데 그거 뭐 먹자고?
저 매운 거 싫어하는데.
근데 왜 얘기한 거야?
됐고 빨리 그 친구한테 다시 전화해서 돈 갚으라 그래요.
아이, 어떻게 그래. 힘들다는데. 알았어. 어, 민혁아. 입금했네. <laughs>
근데 형부, 아까 맥주 사오지 않았어요?
아, 아이, 갑자기 좀 땡기길래. <laughs>
그럼 맥주 한잔 해요.
한 캔밖에 안 사는데?
형부는 안 마시게요?
어? 아이, 내 거 한 캔 사온 건데?
근데 형부, 커튼 안 달아요?
응? 커튼? 에이, 뭔 커튼까지 달아. <laughs>
커튼 안 달면 우풍 들어오는데.
그래? 어, 저기 레일이 있는.
레일에 달면 되겠네요.
달지. 아니, 달다. 아니, 그 레일에 달면 되겠다. 그치? 어, 레일이 있네. 있다. <clears throat> 뭐, 안 마셔? 어. 아. <laughs> 따달라는 거였어?
맥주 한 모금 하실래요?
어? 아이, 됐어. 그 처제 입던 걸 내가 어떻게 먹어. <laughs>
입 안 대고 먹으면 되잖아요.
어?
아,
아, 아니야. 나 안 먹어, 안 먹어.
아 해요.
아. 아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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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우 목 따고 있어.
그걸 다 마시면 어떡해요.
내 중간에 안 먹는다 그랬잖아.
그런 말을 했어야죠.
이러고 있는데 말을 어떻게 해.
됐고, 나와서 맥주 한잔 해요.
아니야. 나는 나 배불러 이제. 나 그만 먹고 싶어 맥주. 아 맥주 냄새. 왜? 나 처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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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 추워. 근데 어디로 가야 돼? 뭐야?
추워서요.
어.
선 넘지 말라고 했잖아. 근데 너도 웃었잖아. 눈빛이 춤을 춰 춤을 춰. 어디까지가 안전선인가. 너무 가까워 가까워. 숨결이 닿을 듯 말 듯. 선 넘을랑 말랑. 어쩔 거야. 심장은 두근두근 멈출 수가 없네. 선 넘을랑 말랑. 너도 알잖아. 그 선이 뭐길래 그렇게 위험해. 가족이라 부르긴 너무 달아. 그 웃음은 죄야. 넌 알까 한 발짝 뒤로 갈까 말까. 그런데 발이 말을 안 들어. 머릿속은 경고음 심장은 고장난 드럼.